먼지 청소 따로, 물걸레질 따로, 무릎, 손목, 어깨 아픈 청소, 청소 스트레스는 가라. 하나로 끝내는 크린홈 스윙. 진공 청소와 물걸레 청소가 하나로. 탁월한 흡입력으로 먼지 청소는 기본. 단순한 물걸레 장착이 아닌 분당 500회 좌우 회전으로 때를 비벼 닦는 듯한 효과. 손목, 어깨 힘줄 필요 없이 편안하게 대기만 하면 끝납니다. 짧은 충전, 긴 청소. 한 번의 충전으로 진공, 물걸레 동시 사용 시 거실 4, 5개 방, 주방까지 힘차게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물걸레만 사용 시 최대 8시간까지 거뜬. 전원 코드선이 없어 걸리적거림 없이 청소가 편안하고 충전 거치대를 없앤 아답터 충전식. 슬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숨길 필요 없이 인테리어 효과까지. 헤드 각도 조절로 모서리 청소도 오케이. 이중 충격 완충 장치로 핸들을 놓쳐도 파손 염려 없이. HEPA 필터 적용으로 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세심함. 동작을 확인할 수 있는 LED 디스플레이. 반투명 먼지통으로 확인도 바로바로. 2011 청소기의 혁명 크린홈 스윙으로 시작하세요.